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중학생을 위한 다기능 항공기 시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시계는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전자 시계로 남학생과 여학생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디지털 대형 활자는 가독성이 뛰어나고 실리콘 밴드는 착용감이 우수해 운동할 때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십 밀리미터의 케이스 두께와 독특한 형태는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줍니다. 사용 후기에서도 가볍고 편하다는 반응이 많았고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의견도 자주 보였어요. 스포츠를 즐기는 학생들에게 아주 적합한 선택입니다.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 놓치지 않은 이 시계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범용 온열 오토바이 시트 쿠션입니다. 겨울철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템인데요. 사용한 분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니 정말 만족도가 높습니다. 방수 기능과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어떤 날씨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소재도 고급스러워 착용감이 뛰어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. 특히 십이 볼트 전원으로 작동해 빠르게 따뜻해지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하기 편리하고 다양한 오토바이에 잘 맞는 사이즈로 설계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아이실렌의 엘이디 밝기 조절벽 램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침대 옆이나 거실에 딱 맞는 디자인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특히 켜기 끄기 스위치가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독립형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습니다. Floodlight 기능 덕분에 공간을 환하게 밝혀주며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전반적으로 아이실렌 엘이디 벽 램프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데일리 조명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조명 하나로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경험을 해보세요.